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국제결혼 매니저 김주희실장입니다. 국제결혼을 선택하는 신랑분들의 마음이 어떨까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? 국제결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시는 신랑분들은 그 부류가 한 두세 부류로 나눠지더라고요. 본인이 한국에서 원하지 못한, 원하는 신부를 만나지 못했을 때 국제결혼이라도 한번 해볼까 하는 신랑분들. 또 하나는 한국에서 괜찮아요. 능력도 괜찮고 또 자기 사업 하시든지 아니면 연봉도 괜찮고 모든 게 다 괜찮아요. 근데 이분들도 나이도 젊고 하시는데 국제결혼을 원하신다고 이제 상담 전화를 주시는 경우는 저희가 왜 국제결혼을 하시나요? 여쭤보면은 그 외국 여행 다녀보면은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 또 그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주위에서 그런 분들 만나면 잘 사시더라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국제결혼을 선택을 하셔요. 또 한 분은 본인이 가기 싫은데 장가갈 나이가 되니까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가야 되겠다는 그런 신랑분도 계시곤 합니다. 그러면 궁극적으로 우리는 좋은 분을 만나기 위해서 중매를 하는 사람이고 한데 어떤 분들이 더 행복하고 어떤 분들이 더 잘 살까요? 본인이 원해서 가시는 분들이 제일 행복하고 제일, 제일 잘 삽니다. 부모님이 원하시는 결혼 좋아요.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내가 국제 결혼이라도 해볼까 하시는 분들이라도 비행기를 타는 그 순간부터는 아, 내가 부족한 사람이 아니다. 난 괜찮은 사람이다. 또 난 내가 베트남에 아내를 만나러 가면 그 아내가 나만 믿고 따라올 그런 상황이면 좀 더 자신감 있게 조금 더 어, 케어라든가 이런 걸 잘해서 행복한 가정 뭐 내가 만들고자 그렇게 노력하면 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중요한 거는 어떤 생각, 어떤 마음으로 결혼을 하시던 간에 결혼은 현실이잖아요. 내가 좋아서 가든, 내가 아니면 누군가의 선택에 의해서 가든, 또 내가 선택의 여지가 없어가지고 결혼이라도 해야 한다면 내가 베트남으로 간다고 하면은 행복한 결혼이 어떤 건지 아신다면 적어도 내가 선택할 때 내가 베트남 결혼을 결정했으면은 적어도 행복한, 행복한 마음. 중요한 건 이게 첫 번째인데 결혼이라도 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딱 사무실에 앉아 상담을 딱 하면은 기대치가 이만큼 높아져 있는 거예요. 즉 예를 들면 나는 한국에서 어, 키가 작아서 나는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었다. 그래서 키 큰 여자를 만나고 싶다. 난 말을 잘 못해가지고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었다. 그럼 나는 여자 말 잘하고 똑똑한 여자 만나고 싶다. 머리 좋은 여자 만나고 싶다. 잘 웃는 여자 만나고 싶다. 그리고 또 기미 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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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신 문신 없는 사람 만나고 싶다.
그 바라는 기대치는 아 또 있어요. 베트남의 신부들한 그 부모님한테 돈 보내지 않는 신부 만나고 싶다. 바라는 요구사항이 되게 많답니다. 근데 저희도 예전에는 신랑이 원하는 정도의 신부를 만나게끔 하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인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최대한 그분들이 원하는 신부를 만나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도 했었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, 제가 결혼을 이렇게 진행을 해서 한 십칠, 팔 년 지나오다 보니까 적어도 결혼은 가장 잘 어울리는 커플이 있더라고요. 둘이 가장 잘 어울리는 커플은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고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이 정도의 커플이 적어도 둘이서 어떤 가치를 빼놓고 부부로서 서로 사랑하는 커플을 만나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처음부터 그게 안 되는 거죠. 안 된다면 내가 보여주는 모습 속에서 내가 비행기를 타는 그 순간 내가 누군가를 만날 때 갈 때 이 마음속에 자신감, 또 하나는 내가 이 아내를 만나서 행복하게 해주고 적어도 이런 자신감 정도는 저는 가지고 가라고 신랑들한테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러면 중요한 거는 내가 자신감 있게 그 보여주는 모습에 그 아가씨들한테 신랑으로서 그런 모습과 조금은 좀 찌질하고 조금은 불평스럽고 조금은 좀 무뚝뚝하고, 어, 무뚝뚝한 게 괜찮아요. 즉 경상도 남자들 되게 무뚝뚝하잖아요. 그러니까 무뚝뚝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성향적인 부분, 성격적인 부분은 괜찮지만 뭔가 불만스럽고 또 뭔가 내가 이 아닌데 이 길을 온 것 같고 이래서 보여주는 모습이 신부들한테 똑같이 그게 투사가 되는 거잖아요. 그렇다 보면은 이 아내도 신랑이랑 똑같은 사람을 만난다는 거죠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합니다. 처음 상담을 하러 올 때 이 신랑이 어떤 신부를 만나냐는 건 저희가 대충은 알겠다고. 국제결혼 어렵게 생각하지 맙시다. 말고 국제결혼하는 신랑분들이 저희 측근에 있는 분들이에요. 저희 가족이고 저희 조카들이고 저희 남동생이고 또 저희 아들일 수도 있고, 이런 상황에 국제결혼을 색안경 끼고 이렇게 터부시하는 분들 아직까지 좀 남아 있습니다. 우리는 생각합니다. 지금 신랑분들이 결혼을 고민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 부모님들은 그래도 국제결혼 어, 하는 것보다 국내 결혼하는 게 낫지 않겠냐 하는 부모님도 계시고요. 아, 옆집에 보니까 잘, 잘 살더라. 뭐 캄보디아 처녀도 잘 살고 베트남 처녀도 잘 살고 또 이렇게 잘 살더라. 이렇게 해서 그 부모님들이 권장하는 부부들도, 부모님들도 계셔, 계셔요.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할 때 결혼을 해서 내가 혼자 있는 것보다 함께 가정을 일구어 나가는 게 우리의 일이라면, 결혼을 해야 되는 일이라면 이 시간, 이 시점이 가장 좋은 시점이라는 거죠. 왜냐하면 내가 한 이 년 있다가 마흔다섯 살 먹은 신랑분이 하시는 말씀이 조금 더 고민해보고 한 삼 년 결정해보고, 그래서 좀 그럽니다.
마흔여덟 살, 뭐 오십 살 돼갖고 지금 여기서 고민 더 하시면 베트남 가서도 캄보디아 가서도 인기 없습니다. 얘기해요. 왜냐하면 내가 젊을 이, 이, 이 젊음을 내 아내도 내 젊은 그 시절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내가 이렇게 젊고 멋있는 이 모습을 내 아내의 기억 속에도 남겨놔야 될 거 아니냐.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기 고성에 계신 제 신랑분이 한 분 계시는데 그 신부가 똑똑해요. 똑똑하고 당차고 이러는데 우리가 조금은 이제 신랑분 성향을 아니까 아, 신랑이 신부를 잘, 그러니까 잘 케어한다는 건 어떤 거냐면 큰 소리 내지 않고 신랑 말에 일단 복종이 아니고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순종할 줄 알고 이런 걸 어떻게 할까 제가 좀 기대를 좀 했었답니다. 아닌 게 아니라 신랑분은 신부의 그 발랄하고 그 당찬 그 모습을 잘 그 성격에 맞게끔 자기 나름대로 신부를 성향을 조금 바꿔서 가정 내에서 질서도 화목하게 하고 또 이웃 어른들한테 공경하는 모습에 이런 모습도 보여주면서 지금 사 년 정도 됐는데 국적 취득하고 그 동네에서 그냥 외국인 엄마가 아니고 그냥 한국인 엄마로서 한국인 아내로서 어른들한테 아유 누구 집 그, 그 집 그 누구 엄마는 그 외국 신부가 아니야 이런 말 듣는 그런 그 신랑, 그런 신랑이 그렇게 아내를 잘 케어를 하더라고요. 그 신랑들한테 저는 부탁하고 싶은 게 착한 신랑이 국제결혼에 성공하는 거 아닙니다. 말 안 하고 참고 있는 신랑이 국제결혼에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. 중심이 있어야 될 것 같아. 어, 여, 아내가 늦게 들어와도 그냥 좀 늦게 들어오려니 낮에 또 아침에 푹, 낮에 밤에 뭐 이 게임하고 낮에 푹 자도 뭐, 뭐 이렇게 내버려 두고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적어도 남편이라면 아내에게 본인이 할 말을 하고 아내가 따라주는 이런 가정. 왜냐하면 가정이라는 건 남편 중심으로서 돌아가면서 남편 말에 신뢰할 수 있는 이런 가정, 그런 가정을 꾸리는 신랑, 그것도 신랑의 책임입니다. 신랑이 아내를 잘 케어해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최고의 가정인데 신랑분들이 요구하는 게 이겁니다. 순진한 사람, 착한 사람 소개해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. 순진한 신부들 그나마 아직까지 베트남 캄보디아 아직까지 그나마 순진합니다. 하지만 한국 들어와서 이 년만 지나면 똑같아요.
뭐 밖에 안 나가게 하고 그렇게 사실 건가요? 그러면 그 순진한 그 신부를 내 가정에 남편에 또 아내에 이렇게 서로 맞춰가면서 배려를 하면서 아내를 그렇게 성향 그 뭐라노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좋게 서로 가정이 원할, 원만하게 만들 수 있는 남편의 그런 주도적인 어떤 그 능력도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전 부탁을 합니다. 참고 있지 마시고 분명히 할 얘기는 하시라고. 전 그 신랑분들을 만나면서 진짜 많은 걸 배우고 있어요. 인천에 사시는 우리 삼십 대 후반 신랑분, 신부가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요. 신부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이니까 초혼이에요, 두 분 다. 근데 처음에 제가 반대했어요. 이쁘고 뭐 젊고 이쁜 사람 만나자고. 근데 이 신부는 이쁘긴 아주 이뻐요. 근데 신랑분이 원해서 결혼을 진행을 했는데 너무 이쁘게 잘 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오십 대 되신 분이 이십 대를 만나서 제가 참 그분들을 보면은 사랑은 저렇게 표현하는가 보다 싶은 생각이 들곤 해요. 왜냐하면 그렇게 이쁘게 신부를 잘 케어하고 또 사랑을 주면서 이렇게 사시는 모습을 보면 제가 신랑분들한테 그래요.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모습 참 좋지만 이타적인 면도 있지 않아야 되냐. 왜냐하면 서로가 배려하면서 아내의 성향을 이해하고 또 내가 아내한테 보여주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도 또 내 생각을 좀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결혼, 그거 참 남들이 이쁘게 잘 사는 모습, 그 보여주는 모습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국제결혼을 이상하게 바라보는 눈들이 없지 않아 있는가 하며 또 잘 사시는 모습들이 있을 거 하니까 지금은 글로벌한 시대고 하니까 우리가 국제결혼은 어느 나라든 어디든 어느 지역이든 다 지금 있는 그런 시대랍니다. 그래서 국제결혼을 하시는, 결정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에게 상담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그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또 신랑분들에게 많은 애정이 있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또 신랑분들을 많이 사랑합니다. 전화 주시면 신랑분들이 원하는, 신랑분들이 무엇을 바라보는, 바라보면서 함께 갈 아내를 찾는 것에 대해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